지난달 육 일칠 대책이 나온 지 한 달도 안 된 상황에서 칠일공 주택시장 안정 보완 대책이 발표됐는데요. 관련된 이야기 유선영 리얼피에셋 이사와 나눠보겠습니다. 이사님 반갑습니다. 어, 먼저 지난달 육 일칠 대책이 발표된 이후에 인천과 부천 또 김포 부동산 시장 흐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는지부터 짚어주시지요.
네, 일단 뭐 육 일칠 대책 나온 직후에 바로 그 시장이 예측했던 대로 김포 같은 경우에는 비규제 지역이라는 이슈로 인해서 어 뭐 이제 인기 있는 아파트들 위주로 신고가가 계속 나왔던 상황이었었고요. 어, 인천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규제 지역으로 전 지역에 묶였지만 어, 인기 있는 뭐 연수구라든지 남동구라든지 특히나 이제 서구 이렇게 좀 신축 아파트 분양이 많이 집중되어 있는 곳들은 어, 제법 계속 좋은 상승 그의 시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인기 지역이 아닌 곳들, 예를 들어서 인천의 동구라든지 그동안에도 시세 흐름이 굉장히 미미했던 곳들은 이제 별다른 특별한 가격 하락이나 이런 조짐이 보이지 않고 그 유지 상태이고요. 어, 이러한 모습들이 나오는 이유는 지금의 시장이 단순히, 어, 규제에 의해서 움직이는 시장이라기보다는 실수요자들이 음, 주택을 필요로 하는 수, 수요들로 인해서 가격이 움직이는 시장이다라는 것, 것을 다시 한번 반증해주는 어떤, 어, 데이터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비규제 지역, 규제 지역 할 것 없이 지금, 어, 수도권 일대 그동안 규제로 다시 묶였던 지역들 모두가 지금 시세에 큰 어떤 보합세 없이 약간 강보합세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특, 특정 지역들을 중심으로 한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는 지역들도 있는 만큼 육 일칠 대책은 사실은 굉장히 대책의 실효성이 없었던 대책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음. 자, 이번에 나온 칠일공 부동산 대책, 일명 세금 인상 삼 종 세트 이렇게도 불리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 좀 짚어볼까요?
네, 이번 대책의 어떤 핵심이라고 하면 칠일공 대책의 핵심은, 어, 사실은 아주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어, 고가주택 보유자들의 주택수를 제한을 시키고, 그리고 다주택자들은 주택을 조금 뭐 보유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그리고 어, 단기의 매, 매매를 진행하고자 하는 단기 어떤 투자 수익, 수, 투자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이러한 투자들을 막고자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세금의 세제 혜택을, 세제의 어떤 규제책을 보면 일단은 살 때부터 취득세가 굉장히 심하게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일 주택 외에 이 주택제부터 팔 퍼센트, 삼 주택제부터는 십이 퍼센트라는 높은 취득세율을 적용을 하게 됨으로 해서 주택수 자체를 늘리는 거에 대한 세부담을 굉장히 강화를 한 부분이 있고요. 또 보유할 때의 세금도 역시 강화가 돼서, 어, 종부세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크게 인상이 됐기 때문에 특히나 고가주택일수록 고가주택을 여러 채 보-, 보유할수록 추후에 매, 어, 매겨지는 세금의 그 규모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고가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굉장히 세부담이 증가될 것이라는 우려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어, 양도시에도 세금, 세, 그 굉장히 많은 양도에 대한, 어, 그 과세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는 이 주택일 경우에는, 어, 이십 퍼센트, 일 주택, 어, 삼 주택일 경우에는, 아, 이 주택일 경우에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삼 주택일 경우에 이십 퍼센트 중과가 되는데 이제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로 십 퍼센트씩 인상이 되고요. 무엇보다도 단기에 매도하시게 되면은, 어, 매도, 일 년 내 매도 시에 칠십 퍼센트라는 굉장히 높은 중과세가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 매도와 그리고 보유 그리고 매수 모두에게 세금이 매겨지는 그런 상황이어서 굉장히 강력한 세금 규제책을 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살펴본 대로 이번 칠일공 대책이요. 보유세 또 양도세를 동시에 올리면서 다주택자들 경우에는 매물을 내놓지 않아서 결국에는 가격이 오를 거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고요. 또 아, 시기적으로 내년까지 퇴로를 열어준 만큼 하반기에는 어, 내, 또 내년 상반기까지는 매물이 쏟아질 수밖에 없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 어, 지금 이런 가운데 서울에 비해서는 우리 지역이 조금 공급량이 풍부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인천, 부천, 또 김포 지역의 흐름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네, 일단은 지금 시장이 왜 가격이 오르는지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가격이 상승하는 부분은, 어, 넘치는 유동성과 그리고 부족한 주택으로 인한 부분입니다. 공급이 많이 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번, 어, 정부의 규제책은 어떻게 보면 투자 수요는 막는 데 분명한 효과를 거둘 것이라고 보이지만 실제로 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여전히, 어, 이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환경들이 만들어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특히나 전세 가격은 여러 가지 지금 임대사업자에 대한 강화 등 또, 어, 그 임대차 삼 법이라든가 이런 지금 대기 중인 어떤 그 규제책들로 인해서, 어, 전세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공급에 대한 불균형으로 인해서 전세가 올라가게 되면 실질적으로는 이 수요자들이 결국 매, 매매로 갈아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 실수요자들을 중심으로 한 어떤 가격 상승 계속해서 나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근데 특히나 이제 인천 같은 경우에는 어, 뭐 검단 신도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번에 그 규제책으로 인해서 지난 육 일칠 대책 때 대출 규제 등으로 인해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었는데 그런 것들이 일단 지나가게 됐지만, 어, 아무래도, 어, 나중에도 어떤 입지적인 가치가 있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들은 조금 다르게 움직일 가능성은 있으나 전체적인 가격이 조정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어, 좀 당분간 한 향후 한 이 년 정도까지는 이런 공급에 대한 과잉 공급이 나오기 전까지는, 어, 이러한 어떤 전체적인 시장의 상승이 좀, 어, 예측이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유선영 리얼피에셋 이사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